안녕하세요 카가이 구독자 여러분. 지금 광저우 모터쇼 Xiaomi 전시장에 왔는데요. 와, 모터쇼의 Xiaomi, 예, 뭐 아시는 분 많겠지만 최근 중국에서 가장 핫한 SUV죠. YU7. 20만 대 이상 계약돼서 기다리고 있는, 월 10,000대 이상 팔리는 최강 가성비의 고성능 SUV인데요. 5천만 원대부터 가격이 시작합니다. 거의 한 6천만 원 수준인데 고성능 버전이라고 봐야 7천만 원대. 근데 제로백이 3초 아주 쉽게 나오죠. 2초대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만 디자인 저도 실물 처음 봤는데 후면이 너무 예쁘네요. 아, 포르쉐 마칸보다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aerodynamic뿐 아니라 공기역학 이외에 downforce를 주는 디자인 요소들이 굉장히 많네요. 물론 소재를 자세히 보면 고급스럽지는 않지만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진짜 리어 윙부터 시작해서 후면 디자인 예쁘다는 얘기를 하면서 트렁크를 열었는데 트렁크 내에도 전기차의 특징이 그대로 납니다. 이렇게 넓은 공간들이 숨어 있고요. 제일 놀란 부분이 2열입니다. 2열. 쿠페형이라 머리가 닿을까 어떨까 고민했는데 2열이 엄청나게 30도 이상 눕힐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탔을 때 머리 공간이 너무 넉넉합니다. 그리고 이런 그 파노라마 선루프의 그 dimming 기능부터 시작해서 그 minimalize 디자인의 극치인데요. 와, 어떠한 물리 버튼도 없습니다. 딱 스티어링 휠에 버튼 2개, 모든 것을 16인치 디스플레이로 조절을 하는, 테슬라 느낌도 굉장히 많이 나네요. 무선 충전 패드까지. 이야, 재질감 대중 브랜드 치고 소위 말해서 현대기아의 고급 라인업 손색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저는 이 시트 부분인 것 같아요. 헤드레스트 일체형 시트인데 마무리 수준이나 감각 되게 좋습니다. 뭐 인조가죽 수준이 상당하네요. 그러니까 테슬라뿐 아니라 Xiaomi가 진짜 모방의 천재, 모방은 새로운 창조다. 정확하게 구현하고 있는 것 같아요. Frameless door에다가 Xiaomi 또 이 YU7의 특징, frunk door인데요. 그 전에 이 휠, 진짜 이거 휠도 minimalize 디자인의 극치입니다. 요렇게 예쁜 주간주행등과 헤드라이트까지 있으면서 frunk 한번 보시죠. frunk를 요렇게 엽니다. 전동으로 딱. 제가 얼마 전 GLC 찍으면서 그 frunk 여는 거 보고 재밌다고 생각했는데 frunk 공간이 엄청나요. Xiaomi 참 잘하네요. 잘해요. 이 가격대 가성비로 승부하는 회사잖아요. 철저하게.
지금 월 10,000대 팔리는 이유가 확실합니다. 이게 한국에 언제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지금 수입하겠다는 회사들이 너무 많은데 Xiaomi가 일단 중국 생산 먼저 해결하고 한국에 유럽 등 수출한다고 하는데 빨라야 28년이 되지 않을까. 테슬라 충전하고 호환이 되겠네요. 가성비라고 할 정도로 디자인에서의 고급스러움을 추구하면서 소재들은 나름대로 저렴한 소재를 많이 썼어요. 하지만 이 가격대에 5천만 원대의 이런 전기 SUV, 500km 이상 가는 전기 SUV를 만들 수 있는 회사? 이건 Xiaomi 이외에 있을까요? 자, 이제 조수석에 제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필요한 기능, 마사지 기능이나 이런 건 없는데 전기차의 특징이 센터 터널, 이 밑에도 숨겨진 공간 아울러서 이것도 여기서 여나 보다. 일부 마사지 기능이 들어와 있네요. 어쨌든 공간이라든지 소재는, 그리고 맞아, Xiaomi의 저 기능, 이 부분이 입체감을 주면서 또 다른 디스플레이를 달아놨네요. 와, 이게 구독자님에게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되나. HUD를 확장해놨다 그럴까요? 놀랍습니다. Xiaomi 정말. YU7 이 부분을 안 보여드릴 수 없어서 제가 또 3편을 찍었습니다. 프렁크가 이렇게 전동으로 스위치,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면 전동으로 열리는데요. 와, 프렁크 크기 장난 아닙니다. 얼마 전에 그 벤츠 GLC SUV 전기차 보고 프렁크 열리는 게 재밌다고 했는데 YU7은 이미 작년에 나온 차인데 프렁크 공간 너무 괜찮네요. 프렁크가 전동으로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는, 그리고 이 Xiaomi YU7의 5천만 원대 가성비에 딱 걸맞는 휠입니다. 그리고 브렘보, 이거는 지금 고성능 버전이라 거의 7천만 원대 후반인데 정말 10,000대 이상 팔리는 이유가 확실합니다. 국내 이 차 언제 볼 수 있을까요? 달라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데. 페라리 푸로산게나 포르쉐 느낌이 너무 나지만 어쨌든 5천만 원대 가성비가 제일 큰 매력입니다. 요 휠도 굉장히 심플하고 가격을 생각 안 할 수 없는 게 Xiaomi인데, 자, Xiaomi가 디자인만큼은 정말 전기차 최강 메이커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실내를 한번 보시죠. Frameless입니다. 도어도 frameless고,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도 많이 봤는데, 오, 역시 굉장히 스포티하네요. 그러니까 내연기관의 특징들을 그대로 살리면서 전기차의 장점을 결합한, 가장 큰 건 진짜 모던 심플합니다. 정말 물리 버튼 하나도 없는, 아마 나이 든 분들은 <laughs> 정말 힘들어할 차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가성비 때문에 고급스럽다기보다는 대중 브랜드로서 제로백 3초대, 야, 5천만 원대 살 수 있는 차 이 차밖에 없다고 생각이 드네요. 자, SU7은 하나를 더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전기 충전은 뒤에서 하는데, 테슬라하고도 호환이 되겠네요. YU7의 가장 큰 매력이 가성비 이외에도 후면 디자인인 것 같아요. 어떻게 5천만 원대에, 물론 이제 트림에 따라서 7천만 원까지 올라가지만 이런 후면을 디자인할 수 있을까? 중국의 전기차들 놀라움 너무 많이 줍니다. 정말 걱정인데요. 와, 뒤에 트렁크 공간도 상당합니다. 이게 프리미엄 브랜드를 꿈꾸는 게 아니기 때문에 Xiaomi가 뒷좌석에 탔을 때도 쿠페형이지만 굉장히 공간 좋습니다. 정말 모던한 인테리어에 제가 파노라마 썬루프며 오디오 수준이며 이 시트의 마감재며 정말 최강의 <laughs> 가성비네요. Xiaomi 역시 놀랍습니다. 자, 카가이 구독자 여러분들, Xiaomi의 지금 대박 SUV YU7 소개해 드렸는데요. 놀라운 디자인과 5천만 원대부터 시작하는 가성비, 우리 구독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 많이 달아주십시오. 자, 광저우 모터쇼에서 카가이 김태진이었습니다.